올해는 꼭 해내겠다고 다짐했던 일들, 혹시 지금 어디쯤 와 계신가요? 반복되는 악순환, 너무 지겨우시죠? 저도 지겹습니다. 그래서 만들었습니다. 님의 잠든 실행력을 깨워드립니다. 그동안 미루기만 했던 일, 핑계를 대며 외면했던 내 모습 잊지 않으셨나요? 생각만 해도 회피하고 싶지요? 죽어가는 실행력 되살릴 수 있도록 마음따개가 도와드리겠습니다. 이번 추석 연휴, 자신의 한계에 도전하세요. 참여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. 첫째, 하고 싶은 것 24가지를 지금 바로 list up 하세요. 둘째, 추석 기간 내에 하나씩 실행한 후 자유롭게 인증샷을 남겨주세요. 셋째, 리스트를 하나씩 지우세요. 망설이던 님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그냥 시작하는 힘입니다. 우선 발사부터 하고 조준하는 거예요. 아래 카톡방에 들어오면 됩니다.